핀니 무릎을 던져.
성기사네요.
세상을 구할 시간입니다.
뭔가 버리경막 없어져가지고 미드레인지 덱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예견돼 있었어.
성서기사나 언제 한번 또 해봐야 되겠네요. 재밌을 것 같네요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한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
일단 명치를 열심히 때려야겠네요. 알도르 수행 올라올 것 같네요. 지금 신격기사가 죽어가지고 신격이 망해버려서. <laughs> 아, 그립습니다. 신격기사.
어서 읽어보고 싶네요.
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.
더 써보세요.
상대편 보고 정리하라 마인드. 결투개시가 있으면 어차피 진 거거든요.
아니, 이 문어는
다행히 결투개시가 없나 보네요. 정리 상대방이 해줘야 돼가지고 어차피 저렇게 자기가 알아서 해야죠. 아주 좋네요. 또 그냥 야무지죠. 그냥 완전 데미지가.
환영한다.
딜을 들어갈 때마다 딜이 따박따박 잘 들어가죠.
보고 싶나?
<laughs> 다음 턴에 이거하고 나르의 파편 얻어야겠네요. 도발만 뚫으면 제가 이기는 거라. 정리하기가 쉽지 않죠 이거. 아프죠? 뒤로 못 당기고 있죠 지금 상대.
전 당신보다 일곱
하수인 차단하면 되거든요 그냥.
환영한다.
<laughs> 그냥 pounding 제대로 들어가고 있죠 지금.
보고 싶나?
<laughs> 어차피 유닛을 못 올리면 끝나는 거라.
이 문어는 뭐라고 적힌 거야?
예상대로군요.
가을이 올라올 것 같긴 하네요.
어서 읽어보고 싶네요.
와우. 와우. 이겼네요.
환영한다.
<laughs> 6딜이죠.
점괘가 어떨지 보고 싶나?
<laughs> 최소.
환영한다.
<laughs> 상대방 빡정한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.
점괘가 어떨지 보고
<laughs> 이거 거의 무조건 빡정한 거죠. <laughs>
척박하군요.
아, 진짜 빡종했네요.
환영한다.
<laughs>
점괘가 어떨지 보고 싶나?
아, 역시 이 맛에 하스스톤 하죠. <laughs> 오늘도 살아갈 양식을 주셔가지고 또 재밌게 하스스톤 했네요. <laughs>